오늘 점심 맛있게 드시고 나서 입가심으로 무엇을 드셨나요? 아마 10분 중 8분은 달달한 믹스커피 한 잔 드셨을 겁니다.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시원한 김치찌개나 칼칼하고 구수한 된장찌개 국물이 아까워 남김없이 들이켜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그러셨다면 지금 여러분의 콩팥은 소리 없는 비명을 지르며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정말 절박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그 사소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를 병원 침대에 묶어버릴 수 있거든요. 콩팥은요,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필터는 한번 찢어지거나 구멍이 나면 절대로 새 것으로 갈아 끼울 수가 없어요. 한번 망가지면 그걸로 끝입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병원에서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본인 몸 아끼지 않고 열심히 사셨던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실려오셨을 때입니다. 선생님, 저 그냥 좀 피곤하고 몸이 붓는 것뿐이었는데 왜 투석을 해야 한다고 하세요? 라고 물으시며 제 손을 잡고 우실 때 제 마음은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집니다. 그분들은 정말 모르셨던 거예요. 콩팥이 이미 80% 넘게 녹아내릴 때까지 아무런 신호도 보내지 않는 침묵의 살인자라는 사실을요. 여러분, 투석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상상해 보셨나요? 일주일에 3번, 한 번 갈 때마다 4시간 넘게 누워서 기계에 내 피를 전부 맡겨야 합니다. 그 시간 동안은 꼼짝달싹도 못하고 투석이 끝나면 기운이 하나도 없어서 집에 돌아와 눕기 바쁘죠. 손주들 재롱잔치 보고 싶어도 친구들과 좋은 곳 구경 가고 싶어도 병원 일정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그 고통, 그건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소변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품이 유독 많이 일지는 않나요? 아침마다 눈가가 붓고 저녁이면 발목이 빵빵하게 부어오르지는 않으시나요? 만약 이런 증상이 이미 나타나고 있다면 여러분의 콩팥은 마지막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미 사구체라고 불리는 200만 개의 미세한 혈관 필터들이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경화증이 시작되었을 수도 있어요.
저는 지난 30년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임상 데이터와 연구 결과를 지켜봐 왔습니다. 그 방대한 자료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콩팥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 고치려 하면 이미 늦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의 콩팥이 완전히 멈춰버리기 전에 집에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과학적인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건 단순히 몸에 좋다는 유언비어가 아닙니다. 현대의학이 입증하고 제가 수많은 환자분께 권해드려 효과를 직접 확인한 자연이 준 마지막 선물과도 같은 비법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아마 평생을 후회하며 병원 문턱을 넘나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여러분의 콩팥 수명을 20년은 더 늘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그 한 스푼의 기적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기적의 정체가 꿀이라고 하면 아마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선생님, 나이가 들면 당뇨도 걱정이고 혈당 수치 하나에도 가슴이 철렁하는데 꿀이라니요? 그거 결국 설탕물이나 다름없는 것 아닌가요? 너무 뻔한 이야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마 이렇게 속으로 되묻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단 것은 마치 독약처럼 느껴지는 공포의 대상이라는 걸 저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이야기는 시중에서 파는 싸구려 설탕 덩어리 이야기가 아닙니다. 벌들이 정성을 다해 모은 진짜 천연꿀은요, 단순히 달콤한 간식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 염증 테러를 막아주는 강력한 천연 항생제이자 항산화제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흰 설탕은 우리 혈관을 녹슬게 하는 부식제 같은 역할을 하지만 진짜 천연꿀은 그 녹을 닦아내는 특수 세정제 역할을 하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게요. 우리 콩팥 안에는 혈액을 걸러주는 사구체라는 미세한 혈관 주머니가 200만 개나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사구체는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와 똑같습니다.
나이가 들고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지병이 생기면 이 섬세한 필터에 압력이 가해지고 염증이 생기면서 필터 사이사이에 끈적끈적한 노폐물이 달라붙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필터가 녹슬어가는 과정이고 의학적으로는 사구체 경화증이라고 부르는 무서운 상태입니다. 그런데 천연꿀 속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라는 이름도 생소한 강력한 항산화 군단이 80여 종류 넘게 들어있어요. 이 친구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어떤 일을 하는지 아세요? 사구체 필터 곳곳에 끼어있는 염증이라는 이름의 녹을 찾아내서 깨끗하게 닦아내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이미 2019년에 발표된 세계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꿀의 항산화 성분은 콩팥에 가해지는 산화 스트레스를 현저히 줄여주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심지어 약물이나 독소 때문에 갑자기 콩팥 기능이 망가진 상태에서도 꿀을 적절히 섭취했더니 혈액 속 독소 수치인 크레아티닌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실험 결과도 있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꿀에 들어있는 특별한 효소는 우리 몸속 유해균을 억제해서 콩팥까지 퍼질 수 있는 염증의 씨앗을 미리 말려버리는 천연 항생제 역할까지 해내거든요.
그러니까 꿀을 단순히 설탕물이라고 부르는 건 마치 보석을 보고 흔한 돌멩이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콩팥은 한번 굳어버리면 다시 말랑말랑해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천연꿀 속에 들어있는 생명력이 이미 딱딱해지기 시작한 사구체 세포의 파괴를 억제하고 남은 기능을 필사적으로 지켜줍니다. 저는 수많은 연구 데이터를 보면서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연이 우리 인간에게 준 가장 완벽한 콩팥 영양제가 바로 여기 있었구나 하고 말이죠. 자, 이제 의구심이 조금 풀리셨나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먹는 방법이 틀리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꿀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콩팥 수명을 결정짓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콩팥을 편안하게 쉬게 하고 밤사이 기적을 만들어내는 구체적인 섭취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네 가지 시간대와 방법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건 여러분의 콩팥을 살리는 골든타임 프로토콜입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잠들기 전 30분입니다. 여러분, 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서너 번씩 깨서 고생하시죠? 그게 단순히 방광이 작아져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시니어가 되면 우리 뇌는 수면 중에도 에너지를 갈구하는데요. 만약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이라는 에너지가 바닥이 나면 뇌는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주인님, 배가 고파서 죽겠어요. 당장 에너지 좀 주세요." 라고 말이죠. 그러면 우리 몸은 위기 상황으로 인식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뿜어내고 우리 몸은 각성 상태가 되어 잠에서 깨버리는 거예요. 이때 콩팥은 주인님이 깨어났으니 소변을 만들어야 한다고 착각해서 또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잠들기 전 천연꿀을 딱 한 스푼, 약 10g 정도만 드셔보세요. 꿀 속의 포도당과 과당이 간의 에너지를 꽉 채워주면 뇌가 안심하고 깊은 잠에 빠지게 됩니다.
2012년에 발표된 유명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꿀이 야간의 수면질을 획기적으로 높인다는 데이터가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밤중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면 비로소 콩팥도 밤새도록 하던 중노동을 멈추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시간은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오후 2시입니다. 이때쯤 되면 입이 궁금해서 믹스커피 한 잔씩들 하시죠? 제발 부탁인데 그 믹스커피 속의 과도한 포화지방과 카페인으로부터 여러분의 콩팥을 해방해 주세요. 대신 따뜻한 꿀차 한 잔에 계피를 한 꼬집만 섞어서 드셔보세요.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꿀과 계피를 함께 먹었을 때 관절염 환자들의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관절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계피의 항염 성분이 꿀의 항산화 성분과 만나면 혈관 속의 염증 찌꺼기를 말끔히 청소해줍니다. 콩팥으로 가는 미세혈관의 혈류가 시원하게 뚫리면서 사구체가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 번째 시간은 활기찬 아침을 여는 식사 전 30분입니다. 이때는 꿀에 레몬 한 조각이나 식초를 아주 살짝 섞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이 가장 겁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콩팥에 돌이 생기는 결석이죠. 레몬과 식초의 풍부한 구연산 성분은 소변을 알칼리화해서 칼슘 결석이 만들어지는 걸 억제해줍니다. 이미 2002년에 발표된 레몬요법 연구에서도 결석 예방 효과가 입증된 방법이에요. 사구체 필터에 돌가루가 끼지 않게 미리 방어막을 쳐주는 아주 고마운 습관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꿀에 잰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천연 항생제이자 혈압 조절사입니다. 콩팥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혈압 조절인 거 아시죠? 꿀과 마늘이 만나면 시니어분들의 면역력을 요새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콩팥에 가해지는 압력을 부드럽게 낮춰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아까 꿀차를 말씀드렸는데 물 온도가 절대 60도를 넘으면 안 됩니다. 팔팔 끓는 물에 꿀을 타 드시는 건 귀한 효소와 비타민을 다 태워 죽이고 그냥 뜨거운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아요. 반드시 40도 전후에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거나 아니면 꿀 한 스푼을 입에 넣고 천천히 녹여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영양소가 살아있는 꿀만이 여러분의 콩팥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렇게 매일 꾸준히 실천하시면 어느 순간 소변의 거품이 사라지고 아침마다 붓던 눈가가 가벼워지는 기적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생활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이 투석이라는 무서운 재앙으로부터 여러분을 구해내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꿀도 사람에 따라서는 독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음으로는 여러분이 절대 해서는 안 될 실수와 꿀을 멀리해야 하는 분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꿀이 콩팥에 얼마나 좋은 보약인지 입이 마르도록 칭찬했지만 사실 이 부분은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세상에 무조건 좋기만 한 것은 없거든요. 여러분이 가장 흔히 하는 첫 번째 실수는 바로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절대 안 됩니다. 꿀도 결국은 당분이고 에너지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콩팥을 살리려다가 오히려 과도한 당분 섭취로 혈당 수치를 폭발시켜서 콩팥의 미세혈관을 더 망가뜨릴 수 있어요. 제가 권장해드리는 양은 하루에 딱 10g, 그러니까 여러분 댁에서 흔히 쓰시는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욕심을 부려서 두 스푼, 세 스푼 드시는 순간 약은 혈관을 끈적하게 만드는 독약으로 변한다는 걸 꼭 명심하세요.
두 번째 실수는 꿀의 품질을 제대로 따지지 않고 그저 꿀이라고 써져 있으면 다 같은 줄 알고 구매하시는 겁니다.
마트에 가면 예쁜 병에 담겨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을 유혹하는 사양꿀이 참 많죠. 하지만 사양꿀은 벌이 꽃을 찾아다니며 얻은 게 아니라 벌에게 설탕물을 먹여서 억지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국제적인 꿀 표준 가이드라인인 코덱스 기준에 따르면요, 진짜 천연꿀과 사양꿀은 그 영양 성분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사양꿀에는 제가 강조했던 사구체 청소부인 플라보노이드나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거의 들어있지 않아요. 그냥 아주 비싼 설탕물을 드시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뜻이죠. 진짜 정직한 천연꿀을 고르실 때는 제품 뒷면의 성분표에서 탄수화물 동위원소 비율이라는 수치를 꼭 찾아보세요. 이 수치가 마이너스 22.5퍼밀 이하라고 적혀 있어야 벌들이 자연의 꽃에서 정성껏 채취한 진짜 천연꿀입니다. 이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자연이 준 생명력이 그대로 담긴 귀한 꿀이라는 증거니까 자식들이 사오든 여러분이 직접 사시든 꼭 확인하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세 번째는 아까도 정말 간곡하게 말씀드렸던 온도에 대한 실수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뜨끈한 국물이나 차를 좋아하시다 보니 꿀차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 팔팔 끓는 물에 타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꿀 속에 들어있는 디아스타아제 같은 귀한 소화효소와 비타민 B군, 비타민 C는 열에 아주 취약합니다. 60도만 넘어가도 이 귀한 성분들은 형체도 없이 다 파괴되어 버리고 맙니다. 기껏 좋은 꿀, 비싼 꿀 사놓고는 스스로 영양가를 다 태워버리고 그냥 설탕물로 만들어 드시는 안타까운 일은 이제 없어야 합니다. 이제 정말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절대 금기 대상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집에 놀러온 사랑스러운 손주들에게 함부로 꿀을 주시면 안 됩니다. 태어난 지 12달, 그러니까 첫 돌이 지나지 않은 영아들에게 꿀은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꿀 속에는 자연 상태의 보툴리누스균이라는 포자가 들어있을 수 있는데 장내 환경이 아직 다 발달하지 않은 아기들이 먹으면 식중독 마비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귀한 손주 건강하게 키우고 싶은 할머니 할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주의해 주세요.
둘째로, 혈당 조절이 전혀 되지 않는 중증 당뇨 환자분들입니다. 꿀이 흰 설탕보다 흡수가 조금 더디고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건 사실이지만 결국은 당질입니다. 지금 혈당이 너무 높아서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시거나 약을 세게 드시는 분들은 꿀 한 스푼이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릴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께 제가 꿀을 하루에 10g 정도 먹어도 될까요? 라고 먼저 여쭤보고 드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대상은 이미 콩팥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투석을 받고 계신 환자분들입니다. 만성 콩팥병이 깊어지면 우리 콩팥은 칼륨이라는 성분을 몸 밖으로 내보내지 못하게 됩니다. 꿀에는 칼륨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투석 환자분들에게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지는 건 심장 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또한 꿀을 드시면 갈증이 생길 수 있는데 수분 섭취를 엄격히 제한해야 하는 투석 환자분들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죠. 여러분의 콩팥 상태는 여러분을 가장 오랫동안 봐온 주치의 선생님이 제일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텔레비전이나 인터넷에서 꿀 먹고 콩팥 수치 좋아졌다더라 하는 말만 믿고 무작정 따라하시기보다는 현재 내 사구체 여과율이 얼마인지 먼저 확인하고 지혜롭게 선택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은 좋은 정보를 아는 것보다 내 몸에 맞게 신중하게 실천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주세요. 자, 그럼 이제 이 작은 꿀 한 스푼으로 인생의 활기를 되찾은 분들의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이야기가 과연 실제로 가능한 일인지 궁금하시죠? 경기도에 사시는 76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을 공직에서 성실하게 일하셨고 은퇴 후에도 소소하게 텃밭을 가꾸며 건강하게 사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고 무엇보다 밤마다 화장실을 대여섯 번씩 가시느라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대요. 병원에 가보니 콩팥 수치인 사구체 여과율이 60점대로 떨어져서 만성 콩팥병 3단계 초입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때부터 어르신은 제 조언에 따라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가장 먼저 하신 일은 매일 잠들기 전 30분에 미지근한 물과 함께 천연꿀 한 스푼을 드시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보름이 지나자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2번으로 줄어들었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 낮 동안의 피로감이 싹 사라지셨대요.
여기에 식단에서도 큰 변화를 주셨습니다. 평소 좋아하시던 짠 된장찌개 국물을 과감히 버리고 건더기만 드시는 젓가락 식사법으로 나트륨 섭취를 하루 5g 이하로 줄이셨어요. 또한 혈관의 파수꾼인 오메가3을 챙기기 위해 매일 아침 생들기름 한 스푼과 호두 두 알을 꼭꼭 씹어 드셨죠. 3개월 뒤 80% 가까이 진행되던 콩팥 노화의 시계가 딱 멈춰서고 수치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수술이나 비싼 약으로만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드시는 꿀 한 스푼, 믹스커피 대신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 그리고 국물을 남기는 작은 결심이 모여 여러분의 미래를 바꿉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여러분에게 꿀 한 스푼을 강조하는지 아십니까? 그건 여러분의 건강이 여러분 혼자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야 사랑하는 자녀들이 마음 편히 제 앞가림을 할 수 있고, 여러분이 씩씩해야 손주들의 재롱잔치를 끝까지 지켜봐 줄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짐이 되는 노후가 아니라 가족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그런 존엄한 노후를 보내셔야 하지 않겠어요? 콩팥은 침묵하며 죽어가는 장기이지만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주는 만큼 정직하게 보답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정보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 나아가 여러분이 사랑하는 주변 분들의 인생을 구하는 씨앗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이나 가족들에게 이 기적 같은 꿀 한 스푼의 비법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투석의 고통에 빠질 뻔한 누군가에게는 인생 마지막 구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